안녕하세요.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사무엘상 이십구 장입니다. 이십구 장은 다윗 불신입니다. 아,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은 연관해서 보아야 되는데요. 이십팔 장은 이십칠 장에서 어, 다윗이 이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가드로 도망을 갔는데 가드로 도망가고 나서 시글락을 어, 주게 되죠. 위치를 한번 볼까요? 어, 이게 이쪽이 여기가 가드입니다. 요게, 여기가 가드입니다. 어, 가드인데 시글락은 이 밑에 있습니다. 제일 끝에. 그때 아말렉과 접경지 이 끝을 지켜라는 거죠. 이제 이게 이게 보낸 것은 아, 그래서 제일 끝에 시글락으로 보냈는데 이게 블레셋 땅에 에, 가드에 에, 가드에 도망갔던 어, 블레셋이 저 가, 가드에 도망간 다윗을 이 시글락으로 어, 이렇게 보냈었죠. 어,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그 어, 홀로메이라는 사람이 쓴 그 자아를 잃어버린 현대인이라는 그 책, 책에 에, 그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기를 상실할 때, 가치관을 상실할 때, 에, 그 사람이 불안해진다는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불안하고 공, 불안하고 뭐 이렇게 염려가 오고 하는 것들이 물질이나 뭐 이런 것들에 있지 않고, 어, 이분이 이제 다섯 가지의 불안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가치관을 상실할 때, 어, 또 이제 인간의 존엄성을 상실하고 자아를 상실할 때, 에, 그렇게 에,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 또 대화할 수 있는, 어, 은혜를 상실했기 때문에, 또 자연에 대한 무관심, 뭐, 어, 이럴 때, 또 인간의 비극의 의식을, 그 인간의 비극의 의식을 그 상실할 때, 어, 사람은 불안하게 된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 이 다윗이 가치관을 상실하니까, 어, 불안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성경적으로 보면 자신의 그 본래의 자리를 이탈할 때 에, 이렇게 불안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많이 이렇게 다윗이 방황하게 되고, 어, 이렇게 됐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자기가 골리앗 앞에 설 때 보십시오. 나는 칼과 단창으로 가지 않고 너, 너는 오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간다는 정체성이 분명할 때는요, 골리앗 앞에서 대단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게 무너지니까 블레셋으로 도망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이런 그 다윗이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쳐들어오는 게, 아, 이거 다윗도 막 지금 이제 우리 편에 썼지, 이제는 막 우리의 힘을 얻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게 되는데, 마침 또 사울, 저 뭡니까, 사무엘이 죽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누굽니까? 기도하는 죄를 범치 않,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여러분 기도 줄이 끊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 그럴 때 사단은 블레셋은 우리를 공격하고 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는요, 역사를 바꿔놓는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도줄이 끊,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사무엘이 죽었을 때 다시 블레셋이 공격을 해오는 아, 그런 일을 하고, 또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참 미워하는 일을 자꾸 할 때, 미워하는 일은요, 하나님 믿지 않는 일이죠. 그런 일을 할 때 이제 이렇게 공격이 오는데, 아, 지금 이 가드, 이, 이 시글락에 있는 다윗과 함께 이제 가자고 합니다. 공격하러. 그래서 어디로 가는가 하면 이 윗지역을 공격을 합니다. 여기에. 에, 여기 수넴에 에, 진을 쳤다 그랬거든요. 어, 수넴에 진을 쳤다 그랬는데, 이 수넴 땅, 그러니까 이제 다른 지도를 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수넴에 진을 쳤다 그랬단 말이에요. 수넴 땅에. 그 다음에 그 사울 왕은 길보아 산에 진을 쳤다. 이런 이야기가, 어, 이제 우리가 그 이십팔 장 사 절에 보면 어, 나옵니다. 이십팔 장 사 절 잠시 보고 올까요? 어, 우리가 지금 이십구 장을 보지만은 이십팔 장 사 절에 보고 이십구 장을 넘어갈게요. 그 배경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수넴, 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을 쳤다. 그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넴과 길보아를 좀 봅시다. 요게 이제 수넴입니다. 수넴에 지, 진을 쳤고 길보아에 진을 쳤고, 여기가 이제 요단강이 저 뭡니까? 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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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릴리 바다거든요. 위에가. 그, 그 위에까지 지금 이 블레셋이요. 블레셋이 이 밑에 이제 있던 시글락에 있는 다윗도 데리고 뭐 이렇게 가드에서 이 위까지 올라가 지금 전쟁을 벌이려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수넴에 진을 치고, 어, 이제 사울은 길보아에 이렇게 진을 치게 됐죠. 길보아에. 지금 그 배경을 가지고, 어, 저희들이 이렇게 보게 될 것인데, 어, 이제 요 간단한 지도를 보면 이제, 에, 이제 이게 이, 이, 여기 길보아에 바울사도 저, 저 사울이 진을 치고 갈릴리 바다가 여기 있습니다. 거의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진을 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진을 치게 되는데, 여기 수넴에 진을 쳤는데 이제 그 수넴의 그 여인이잖아요. 점치는 여인, 신접한 여인, 수넴의 여인이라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사울이 그 신접한 여인을 그 근처에 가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고 하는 게 이제 이십팔 장에서 우리가 보았는데, 오늘 이십구 장에는 하나님께서요 특별하게 역사하십니다. 이십구 장은 다윗의 불신인데 블레셋 장군들이 다윗을 불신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십구 장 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멕에 모았고, 이제 아멕에 모았다는 거예요. 이제 아멕에 모았고, 어, 이제 이스라엘 그 군대를 어, 이제 아멕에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스라엘 군대를 쳐들어오려고, 어, 그렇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아까 그 지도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어, 그 윗지역에 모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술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뒤에 나아가더라. 이제 가자 계속 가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아기스가 내 우리한테 가야 된다, 같이 전쟁해야 된다고 지금 데리고 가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릅니다. 이 히브리 사람이 무엇을 어, 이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육백 명의 그 히브리 사람들 전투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에게 말하 이름이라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어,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 다윗이 아주 성실했다는 거죠. 허물을 못 봤다는 겁니다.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말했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합니까 대장님 왕이시여. 그러면 안 되죠 하면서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요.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에 가게 하소서. 도로 도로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시글락으로 돌려보내세요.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만약에 그 데리고 왔다가 전장에서 저기서 이거 붙는데 뒤에 지금 따라오는데 뒤에서 우리 공격하고 이러면 샌드위치 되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말입니다. 그가 어, 무엇으로 어, 그, 어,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에, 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아, 안 됩니다. 이거 데리고 가다가는 우리가 역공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이제 이 말합니다. 아기스도 생각해 보니까 참 좀 두렵거든요. 그걸 말합니다. 뭐라 합니까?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을 내게 내게 악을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나는 내 마음에 드는데 수령들이 반대한다. 그러니까 어쩔 수 있겠냐. 너 좀 이해를 좀 해라. 다윗 보고 설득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스려 보이지 보이게 하지 말고 이번만은 좀 참아달라. 그리고 다윗이 아기스에게 말합니다. 어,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 어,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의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나이까? 아니, 내, 왜 나를 안 데리고 가랍니까? 내가 지금까지 뭐 잘못한 게 있습니까? 다윗이 큰 소리 칩니다. 뭐. 근데요, 이거 하나님이 막으신 거 아닙니까? 다윗이 앞으로 이스라엘 왕이 될 사람인데 만약에 전쟁에 가서 그 잔, 그 막 이스라엘 공격하고 막 죽이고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이랬다가 하면 어떻게 왕이 될 수 있겠어요? 백성들이 막 데모하고 막 내 자식 죽인 놈처럼 그렇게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그걸 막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그 길로 갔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막을 때가 있습니다. 혹 여러분 우리가 막히고 아, 내가 가려고 하는데 방해가 일어난다 싶을 때 나는 이해가 안 돼도 우리 하나님께서 더 선한 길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꼭 믿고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순응하고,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하는 가운데 물 흐르는 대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 흐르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주님의 인도를 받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다. 뭐 하나님이 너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뭐 동으로 가라 서로 가라 그렇게 인도하는 것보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환경을 통해서 붙잡아 주시고 여러 가지 물 흐르는 대로. 그래서 저는 목회도 물 흐르는 대로 가려고 그럽니다. 모든 하는 일을요 흘러가는 대로. 제가 이렇게 성경 강의하는 것도요 뭐 제가 뭐 계획을 세워서 한 것보다도 뭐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런 마음이 주어지고 그런 여건이 주어지고 이래가지고 이걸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럼 물 흐르는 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틀림없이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오늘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틀림없이 인도하는다는 이 기쁨을 가지고 삽시다. 자, 구 절입니다. 아기스 가 다윗에게 말합니다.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쟁에 올라가지 못하리이다 하니. 자, 이제 아기스가요 다윗을 설득합니다. 아이고 그래 맞다. 너 지금까지 잘했는데 블레셋 방백들이 안 된다 그럽니다. 안 된다 그런다. 이번만은 참아라 그럽니다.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 너는 새벽에 일어나서 발거든 곧 떠나가라. 어, 떠나라 하니라. 예, 이러면 떠나 새벽에 돌아가라. 그래 이에 이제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을 쳐서 공격할 뻔했는데 그것을 하나님 막으시고 이제 돌아온 겁니다. 돌아왔는데 이게 안 돌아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삼십 장에 나옵니다. 이 보십시오. 다윗이 안 돌아왔으면요 다윗은 시글락을요 다 잃을 뻔했어요. 아, 그런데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게요 전화위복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던 길이 혹 막히고 굽어 도는 수가 있어도 어, 앞길이 깜깜하고 안개 이렇게 되더라도 안개, 차츰차츰 안개는 그치고 어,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이런 어, 우리 찬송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 안개는 그치고 어, 주님의 밝은 그 길을 인도하시고 어, 우리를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 이십구 장 아, 저희들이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의 불신, 블레셋 어, 방백들이 다윗을 불신하게 되고 다윗 데리고 갔다가 전쟁에서 큰일 납니다 하고 돌려보내는 그런 장면입니다.